아보카도 근황이에요. 아보카도가 이제 한 2m? 2m 30 정도? 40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천천히 내려가고 있죠? 아보카도 밑에까지 이게 저렇게 쫄대에서 안 보이네요. 밑에는. 이게 아보카도가 어떤 분이 그러시던데 물을 많이 먹지 않는데요. 생각보다 다른 농작물에 비해서, 그러니까 다른 거 소를 키우거나 다른 거 재배하는 것도 비슷한 정도의 물이 들어간대요. 근데 이제 뭐 이렇게 요즘 아보카도가 핫하니까 그거에 관련해서 이제 조금 헐뜯으려고 <laughs> 약간 그런 거에서 이제 아보카도가 물이 많이 들어간다, 다른 거에 비해서 왕창 들어가니까 지구를 파괴한다 그러는데 그건 아니라고 그러네요. 어떤 분이 이제 나와서 말씀하시더라고요. 제가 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사람들이 안 믿죠? <laughs> 근데 그 채널 한번 찾아보시면 돼요. 그리고 굉장히 많이 컸고 제가 2살 정도 됐어요. 첫 번째 애는 저희 이제 관리 실수로 죽었죠. 죽었는데 이제 두 번째 애는 잘 크고 있네요. 저희 어머니께서 관리하시는 거고 굉장히 잘 키우세요. 저기 옆에 등이 있죠? 등이 있고 위에는 이렇게 할로겐 LED 10W짜리 고장나서 제가 고쳤어요. 다 달았고 대충 한 이게 몇 년 정도, 그러니까 15년인가 한 8년인가 뭐 그렇게 하면 이제 자란다고 하네요, 씨앗이. 근데 저희는 씨앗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라는 거 보려고 하는 거니까 씨앗은 언제 나요? 뭐 그런 질문을 안 하셔도 되겠죠. 이렇게 해서 2m 자란 아보카도예요. 그래서 바나나도 키워보고 싶은데 이제 요즘에 정신머리가 없어서 바나나는 이제 도전을 못하고 있고요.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이건 다른 아보카도예요. 그래서 오늘은 아보카도 근황 이렇게 보여드리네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